자, 안녕하십니까. 어, 무명을 밝히는 부처님 말씀 출요경 제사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제일 무상품 열한 번째 게송에서 마치 잉아를 밀치고 북을 보내어 배를 짤 때에 차츰 그 날실이 줄어드는 것처럼 사람의 목숨도 그러하느니라 해서 어, 아버지는 아들의 명이 다한 것을 보고 가업을 버리고 사문이 되었으나 아들 생각으로 사유와 도덕과 선정과 좌선 등 증상법을 구하지 않았으며, 아들이 잘못됐으니까 뭐 깨달음 얻을 수 있겠어요? 오직 마음은 저 죽은 아들에게만 있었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어서 이시세존이 삼달지관찰 피인심의 소향 심구본말관 요차의이 욕사제비 구영이혐의 사장내 중생도 기대 명정법 구존 제어중중 편설 출요지계라. 그때 세존께서 세 가지의 능통한 지혜로 그의 마음이 향하는 곳을 관찰하시고는 처음과 끝을 살피시어 그 이치를 밝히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비구들에게 영원히 의심을 여의게 하고 장래의 중생들에게 큰 광명의 정법이 오래 머물게 하기 위해서 대중 앞에서 다시 출요의 게송을 설하시었다라고 했어요. 유여장종 이저투직 점진기로 인명여시라. 마치 잉아를 밀치고 북을 보내어 배를 짤 때에 차츰 그 날씨 줄어드는 것처럼 사람의 목숨도 그러하느니라. 일체 만물 개당귀사 무상변이 개당연기 제어 광야총하니라. 일체 만물은 모두 죽음으로 돌아가기에 무상하여 변하는 것은 각기 마땅히 버리어서 황량한 무덤에 있게 되느니라.
시피 비구문 여래소설 교훈지도 치무상지요 달죄 복지원이요 해흥수의 지변 준멸도지행 즉어 불전득 아라한도라. 그때 그 비구는 여래께서 설하시는 교훈의 도를 듣고는 무상의 중요함을 알아서 죄와 복의 근원에 대해서 깨달았으며 흥하고 쇠하는 변화를 이해하고 멸함을 건너는 행을 따라서 즉시 부처님 앞에서 아라한의 도를 얻었느니라. 아라한이 됐어요. 그지요? 모든 것은 다 죽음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생한 것은 반드시 멸한단 말이죠. 그 이치를 알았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열두 번째 게송인데요. 유여사수 장례도시 동양사도 인명여시라. 마치 사형수가 형장으로 끌려갈 때에 죽음의 길로 향하게 되는 것처럼 사람의 목숨도 그러하느니라. 자, 우리 목숨에 대해서 어, 해설한 부분이죠. 석불제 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시구살라국 파사익 왕 직전 옥자 제유도적 죄응 입을 예시살지 시유일적 제대중중 도절 득탈 외가법복 사위 사문이라. 옛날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국 고독원에 계셨는데 어느 때 구살라국의 파사익 왕이 프라세나짓 왕이어요. 어, 전옥에게 명령하였다. 어, 옥지기지요, 옥지기. 어, 도적질한 자들은 모두 죄를 물어서 형장으로 끌고 가서 처형을 하라. 그때 대중 가운데 있던 한 도적이 그것을 살짝 빠져나와서 거짓으로 법복을 입고 사문이 되었다. 승려가 됐다는 얘기예요. 살짝 숨어서. 연피인내 불사요 위영이 고맥진한 불부구피 위왕 소해라. 그러나 그는 깊이 생각을 하지 않고 이른바 이제 곤란한 애군과 어려움에서 영원히 벗어났다. 죽음에서 피하게 됐다는 이야기죠. 다시 왕에게 잡혀서 해를 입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음, 출요경 제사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